자고, 자고, 자고 있었어? 하루 사이에 키가 뭐 이렇게 컸냐, 너?
솔직히 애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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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자몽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꾸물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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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물꾸물. 음. 안녕, 자몽아. 잘 잤니? 병원 가야 돼, 너. 병원 가서 주사 맞아야 돼, 주사. 응? 아, 좋아. 자몽아.
이거 괜찮지 않아?
뭐하니? 어떤 거? 이렇게 그러다가 데리고 가면 되죠. 근데 캐리어도 하나 사야 돼, 쬐끄만 거. 응? 자몽아, 가자. 자몽이 젤리 보여줄까요, 여러분? 젤리. 오, 젤리가 핑크빛이에요. 자몽아, 이제 가야 돼. 응? 안 나갈 거야? 오, 거기 왜 걸로 계속 파고 들어가? 응? 자몽? 자몽. 야, 뭐, 너 목에 다 모겠다. 야, 그렇게 꺾고 자면 목에 다 모겠어, 다 모겠어. 나와봐, 괜찮아. 응?
아, 그만 찍고는 가게.
빨리 나와. 그만 찍고 빨리 가재. 빨리 나와. 어, 지금 자몽아. 아이고, 우리 자몽이. 어? 너 고향이다, 여기. 어? 너 고향. 어? 여기 철길마을. 어? 왜 무서워? 집으로 가, 집으로 너 데려다 줄까봐? 너 집도 없잖아. 어? 너 지금 병원 가는 거야. 주사가 더 무서울걸? 아플걸? 응? 응, 철길마을. 응. 자몽아, 자몽, 자몽. 응, 나와봐. 자몽아, 나와봐. 괜찮아. 어, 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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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고 싶어?
저 선생님, 딴 게 아니고, 그러면 얘, 얘, 쿠키랑 합사하는데 아무, 사- 안 돼?
아, 예. 네. 예. 안 돼요, 안 돼요. 현재는. 응.
현재는 안 돼?
따로 놓으셔야 돼요.
아, 따로 놓자.
왜냐면 화장실도 따로, 방도 따로 바로 합사는 안 돼요.
어.
얘가 어떤 질병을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리고 얘가, 얘도 그렇지만 걔가 불안해요, 쿠키가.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합사를 하셔야 돼요.
어. 아, 어차피 하- 장모님 댁에 있거든요?
그러면 따로 일단 놓으셨다가 좀 상황 봐가지고 데리고 오셔야 돼요.
장모님, 예, 예.
데리고 오셔도 바로 합사 안 돼요.
야, 일, 아, 한 달 지나고 올게요.
예, 예.
그러면 접종 다 끝나고, 예, 예.
예, 끝, 어느 정도 끝내놓고 합사할 때도 조금 이렇게 얘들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살짝 터서 좀 만나게 했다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그, 그렇게밖에 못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음, 음, 음.
아, 일단 그렇게 하고, 오 주 뒤에 그럼 뵐게요.
어, 아직, 아직 얘기를 안 해요. 예, 예.
예, 예, 오 주 뒤에.
<laughs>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저 유추? 안 된대. 어, 자몽아, 안 된대. 응, 들어가자. 자몽아, 넌 병원에서 할 게 없대. 응?
그럼 내가 볼 땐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한 오 주 지나고 오래.
애기라.
응? 팔백 그램 되면은 오래. 응? 의사 선생님이 너 팔백 그램 되면 오래.
이제 사백 그램이야? 응.
사백, 사백삼십 그램.
열심히 먹어야 하고.
응, 열심히 먹어야 되고. 미안하다. 우리만 짜장면 먹을게. 너 이따가 가서 밥 먹어. 응? 음, 뭐하니?
나온다, 나온다. 으, 어떡해. 나 나왔어. 맛있겠다. 올라와. 빨리, 빨리 올라와, 너. 엄마, 엄마. 밥 닦고 돌아다니네. 큰일 났네.